한일톱텐쇼 시즌2가 새롭게 시작하며 팬들 사이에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전유진의 다채로운 무대가 예고되면서 시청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은 더욱 다양하고 풍부한 콘텐츠로 구성되어 전 시즌의 성공을 뛰어넘을 흥행 파괴력을 지닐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유진은 이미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그녀의 참여만으로도 한일톱텐쇼 시즌2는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이번 시즌에서 그녀의 다양한 음악적 장르와 퍼포먼스 스타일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그녀의 무대는 매번 새롭고 신선한 요소를 도입하여 관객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일톱텐쇼 시즌2는 전 시즌 대비 향상된 프로그램 구성과 더 많은 유명 아티스트들의 참여로 더욱 풍부한 볼거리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프로그램 제작진은 한국과 일본 양국의 문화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할 수 있는 콘텐츠를 강화하며 양국 간의 문화 교류와 상호 이해의 폭을 넓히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이미 한일톱텐쇼 시즌2에 대한 높은 기대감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전유진과 같은 인기 아티스트의 참여는 프로그램에 대한 관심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으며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벌써부터 해당 프로그램에 대한 토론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일톱텐쇼 시즌2는 새로운 아티스트들과 향상된 콘텐츠로 한국과 일본 양국의 팬들에게 새로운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제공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유진의 무대를 비롯하여 다양한 아티스트들의 참여가 예고된 만큼 이번 시즌은 전 시즌을 뛰어넘는 성공을 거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